2024년은 청룡해, 청룡하면 바로 갸라도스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갸라도스 피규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갸라도스는 잉어킹에서 진화하는 포켓몬으로 누가 봐도 청룡 그 자체이지만 드래곤 타입이 아닌 물 비행 타입입니다. 바로 등용문 설화에서 잉어가 폭포로 오르는 노력 끝에 용이 되는 이야기를 담아 만들어진 코이노보리라는 장식이 그 모티브라서 물 비행 타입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드래곤 전문 트레이너인 모코의 포켓몬이자 용의 춤도 배우며 포켓몬 중에는 청룡을 대표하는 포켓몬 그 자체이기 때문에 청룡회를 기념해서 갸라도스 피규어를 언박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갸라도스 피규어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이번에 제가 언박싱할 피규어는 바로 메가 갸라도스와 오리지널 갸라도스, 그리고 이로치 갸라도스, 여기에 잉어킹과 황금 잉어킹, 그리고 꼬부기와 코사노까지 조연으로 등장하는 스태츄입니다. 과연 사진처럼 잘 나왔는지 지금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자를 보면 이 정도 크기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제품 가격은 70만원 정도입니다. 일단 눕혀서 몬스터볼 언박싱 전용 칼로 뜯어보면 짜잔! 박스가 진짜 예쁘네요. 이것도 개봉해보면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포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제대로 배송이 잘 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잘라서 열어보면 여기 테이프 보면 떨어지지 말라고 뭐 달아놨는데요. 천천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다양한 파츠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테이프에 매달렸던 것의 정체는 바로 메가 갸라도스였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싱싱하게 매달려 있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니까 놔두고 다른 파츠부터 하나씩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조그만 파츠는 약간 크리스탈 같네요. 갸라도스와 물 포켓몬들이 뛰놀다가 튀는 물줄기를 표현한 것 같네요. 이런 거 하나하나 붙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죠? 다음은 갑자기 소나무? 소나무가 왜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디테일이 진짜 미쳤습니다. 이런 배경에 들어갈 소품들도 하나씩 모이면 정말 멋있을 것 같죠? 다음은 또 소나무가 있고 물 이펙트 파츠가 있는데 이건 아까 봤던 것보다는 조금 더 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상한 문 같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신사에 있는 토리처럼 생겼는데요. 일본에서는 용궁으로 가는 용궁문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이 건축 양식을 참고해서 만들어진 것 아닌가 싶네요. 바닷속에 사는 물 포켓몬들이 뛰노는 것이 그 배경이라서 문에 이렇게 이끼도 끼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규어는 용궁이 있을 정도로 바다 깊숙한 곳이 그 배경? 그리고 다음은 메가 갸라도스의 꼬리입니다. 메가 갸라도스는 갸라도스와 비슷해 보이지만 비늘의 모양이 살짝 다르죠? 홈이 있는 걸 보니 결합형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까 봤던 메가 갸라도스 몸체에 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파츠는 이로치 갸라도스입니다. 골드 실버 버전이나 하트골드 소울 실버 버전을 할 때 분노의 호수에서 붉은 갸라도스를 잡아본 적이 있는 분들은 피규어만 봐도 그때 그 감동이 느껴질 것 같네요. 다음 피규어는 주먹밥 피카츄입니다. 이건 왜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은근히 귀엽네요. 피규어가 완성되면 옆에 두고 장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갸라도스의 꼬리입니다. 일반 갸라도스와 이로치 갸라도스의 꼬리가 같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짜잔! 오리지널 갸라도스 피규어입니다. 엄청 크진 않은데 디테일이 정말 미쳤습니다. 정말 애니메이션과 게임에서 보던 갸라도스와 똑같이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아까 봤던 꼬리를 합체하면 완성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빨리 결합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이 조그만 거는 멸치 같은 게 자세히 보니 갸라도스입니다. 아무래도 아까 봤던 그 용궁문 같은 거에 장식하는 용도로 쓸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건 잉어킹입니다. 잉어킹도 지금 당장이라도 튀어오르기 쓸 것처럼 잘 만들어졌네요. 뭔가 갸라도스가 헤엄치다가 그 여파 때문에 파도에 휩쓸리는 잉어킹의 모습 같네요. 여기에는 또 잉어킹 한 마리 더 들어있고 다음은 짜잔! 꼬부기입니다. 물속에서 헤엄치는 자세로 되어 있는 게 진짜 귀엽습니다. 아무래도 잉어킹과 갸라도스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꼬부기도 들어간 것 같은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누가 봐도 갸라도스에 붙일 수염들이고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래도 붙여보면 알겠죠? 또 갸라도스 장식 하나 더 있고 다음은 물줄기 파츠입니다. 피규어와 함께 장착하면 역동성을 정말 잘 보여줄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와 보면 소나무가 한 그루 더 있고 이렇게 산호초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깨알 같은 배경들도 함께 있어야 훨씬 더 그림 같은 모습이 되겠죠? 다음은 짜잔! 황금 잉어킹입니다. 이로치 잉어킹은 황금색이라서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또 갸라도스 장식이 있고 이건 코사노입니다. 꼬부기랑 같이 좀 뜬금없긴 하지만 바닷속 용궁 분위기를 내려고 했는지 함께 들어있네요. 다음은 짜잔! 메가 갸라도스입니다. 게임에서 메가 진화라 하면 새우 그 자체가 되어버리는 포켓몬. 처음에는 약간 호불호가 있던 디자인이었는데 피규어로 보니 진짜 멋있네요. 합체하면 또 어떤 구도를 보여줄지 기대해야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파도치는 효과를 보여주는 파츠입니다. 아까 뜯었던 파츠 함께 넣으면 진짜 멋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짜잔! 나머지 파츠가 붙어있는 받침대입니다. 3세대 전설의 포켓몬 피규어만큼은 아니지만 다른 파츠들을 지지하는 부분이라서 무게가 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래를 보면 갸라도스 몸통도 붙어있고 여러가지 파츠들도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받침대를 놓을 건데요. 그냥 이렇게 놔도 정말 예쁘네요. 자세히 보니까 뒤에는 기둥이 깨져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갸라도스가 깽판친 탓일까요? 먼저 용궁문부터 넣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너무 휑하죠? 근데 이제 보니까 가운데에 구멍이 있네요. 어떻게 된 것인지 좀 이따 보면 알겠죠? 다음으로 파도 파츠를 넣겠습니다. 왼쪽을 붙이면 벌써 너무 멋있죠? 끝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단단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이어서 오른쪽을 붙이면 파도가 원을 그리는 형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작은 파도 파츠는 이렇게 뒤에 끼면 됩니다. 뒤에서 봐도 입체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죠? 또 다른 파도 파츠는 이렇게 앞에 붙이면 됩니다. 그냥 하나로 만들어도 됐을 것 같은데 배송할 때 깨질까봐 이렇게 나눠 놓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나무를 끼울 건데요. 이렇게 파도 파츠와 받침대 사이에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른 소나무는 뒤로 돌려서 용궁문에 붙여야 합니다. 이번 피규어는 진짜 뒤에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메가 갸라도스 몸통을 올리겠습니다. 메가 갸라도스는 일체형이 아니라 파도 파츠에 붙어 있어서 여기에 올려야 하고 나머지 꼬리 역시 이렇게 파도 파츠에 붙이면 짜잔! 진짜 너무 멋있죠? 파도 속에 몸통 일부가 들어간 느낌이라서 입체감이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로치 갸라도스입니다. 자꾸 몸통만 둥둥 떠있는 것 같아서 빨리 붙여야겠네요. 이것도 이렇게 몸통을 올리고 꼬리까지 붙이면 두 마리만 있어도 그럴듯하죠? 그리고 오리지널 갸라도스를 올릴 건데요. 오리지널 갸라도스가 들어갈 자리는 바로 여기 용궁문입니다. 여기에 구멍이 뚫린 이유는 바로 갸라도스가 문을 뚫어버렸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갸라도스를 조심히 넣고 뒤로 돌려서 꼬리까지 올리면 짜잔! 갸라도스 삼총사 모두 완성입니다. 아, 근데 뭔가 휑하죠? 수염을 안 붙였는데요. 이렇게 메가 갸라도스, 이로치 갸라도스, 오리지널 갸라도스까지 수염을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수염까지 붙였는데 여기 왼쪽 부분이 너무 휑하죠? 다른 포켓몬들도 전부 올리겠습니다. 먼저 잉어킹은 오리지널 갸라도스 옆에 두고 또 다른 잉어킹은 파도 끝에 붙여주고 황금 잉어킹은 반대편 파도, 꼬부기는 파도 파츠 아래에 이렇게 붙여서 공중부양을 해놓습니다. 코사노는 이 자리인데 다른 건 다 자석이지만 이것만 자석이 아니라서 잘못하다가 튀어나갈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자세히 보니까 소라인데요. 여기 바닥 위에 올려두겠습니다. 멸치 같은 갸라도스 장식들도 자석이라서 한 번에 딱딱 붙는 게 떨어질 일이 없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주먹밥 피카츄까지 옆에 두면 짜잔! 드디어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해보니까 역동적인 갸라도스 삼형제가 엉켜있는 것과 함께 잉어킹이 파도 끝에 달려있는 것도 눈에 띄는데요. 진짜 파도 때문에 튀어오른 느낌이 드는 것도 정말 재밌네요. 꼬부기 자세히 보니까 진짜 이건 너무 귀여운데요. 용궁문을 자세히 보니까 간판에 용문이라고 써있고 지붕에는 몬스터볼이 있는 깨알 같은 디테일도 있습니다. 갸라도스가 문을 부시고 튀어나와 있는 구도는 다시 봐도 정말 멋있네요. 이로치 갸라도스를 멀리서 보면 전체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갸라도스를 자세히 보면 이런 느낌이고 오리지널과 이로치가 서로 노려보고 있네요. 메가 갸라도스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험상궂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뒤에는 오리지널 갸라도스의 꼬리가 튀어나온 것도 보입니다. 그럼 이제 조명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을 끄고 켜보면 오! 나름 느낌있고 좋은 것 같네요. 근데 너무 안 보이니까 간접등을 켜보면 좀 그럴듯해 보이죠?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사무실에 놓고 구경만 하고 있어도 진짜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청룡해 기념으로 갸라도스 피규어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올해는 청룡, 아니 갸라도스의 기운을 받아 모두 하시는 일 잘 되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도 초고퀄 피규어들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